휴가 이 일차입니다. 오늘도 고창 곳곳을 돌면서 영상으로 기록해 보겠습니다. 이제 공설운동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고창 공설운동장. 예, 공설운동장은 운동하러 많이 왔던 것 같아요. 예전에 한참 다이어트 할 때, 학생 때. 여기 트랙이 있어가지고 뛰기 좋습니다. 거기서 한 바퀴만 뛰고 돌아오겠습니다. 아, 여전히 매미 소리는 엄청나네. 그래도 오늘은 어제보다는 많이 안 더운 것 같아요. 어제는 진짜 덥더라고요. 밭이 이쁘네. 색깔이 초록초록하네. 초록초록. 어, 저기 멀리 보이는 곳이 공설운동장입니다. 네, 이제 공설운동장에 다 왔습니다. 여기 공설운동장 안에 들어가면은 예, 트랙이 있습니다. 트랙에서 한 바퀴 뛰고 하겠습니다. 와, 아, 네, 이제 한 바퀴 돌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와, 이거 구름 이렇게 커. 어, 왜 구름 엄청 큰데? 구름이 되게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. 땅에서 잡힐 것 같아. 다음 휴가 때 또 보자. 예, 공설운동장 안녕. 아까 뛰었더니 너무 덥네요. 살살 뛰었는데도 어, 날씨 장난 아니긴 하다. 폭염이야, 폭염. 카페 들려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야겠어요. 아, 어?
사진 찍자고.
오빠 먼저 찍고. 아. 여기는 고창갯벌.
와, 와, 와. 멋있는데. 아빠다. <laughs> 와, 멋있다. 멋있습니다. 참 고창에는 멋있는 곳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해질 때 뛰니까 좋다. 뛸만 나네. 아빠 거는 화질 좋아서 괜찮겠다.
가깝지.
저기, 저기는 물 빠지면 들어갈 수 있는 건가? 바람개비 돌아간다. 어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또 내일 또 다시 영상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아, 그냥 바꾼대.